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바쁘다 바빠 옐언니가 만난 세계. 지난 이야기. 옐언니가 개그 콘서트 금쪽 유치원 코미디언을 만났어요. 그런데 코미디언 되는 거 쉽지 않네. 공연을 하기까지 준비할 게 정말 많거든요. 과연 옐언니는 무사히 무대에 오를 수 있을까요?
자, 이제 캐릭터는 도도하고 새침한 한수지로 정해졌으니까 이제 스토리를 한번 짜보도록 할까요? 스토리를 한번 짜보도록 할까요?
스토리란 극에 등장하는 인물의 재미있는 상상력을 더해서 흥미롭게 만든 이야기를 말하는데요. 이야기로 관객들에게 웃음과 즐거움을 준답니다. 근데 스토리 회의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어렵지 않으시게 그냥 캐릭터들의 재밌는 이야기를 만들면 되시게.
아, 그럼 이건 어떨까요? 도도한 줄만 알았던 한수지가 알고 보니 정의의 슈퍼히어로였던 거죠. 오! 금쪽 유치원은 내가 구한다! 악당들아 다 덤벼! 야! 아니면 마법사 한수지는 어떨까요? 새침한 줄만 알았는데 알고 보니 친구들의 소원을 들어주는 마법사였던 거죠. 오! 기쁨이는 장난감이 갖고 싶다고? 장난감 나와라, 얍! 사랑이는 예쁜 공주 원피스가 갖고 싶다고? 공주 원피스 나와라, 얍!
내 거는. 자, 그러면 우리 기쁨이도 이야기 한번 해볼까?
아무래도 금쪽유치원에서 사랑이가 기쁨이를 좋아하잖아요.
어. 음. 음.
그래서 한수지도 기쁨이를 좋아하는 것이게.
어.
그래서 친구들의 진한 우정 스토리 어떠시게?
우리 기쁨이 주인공 되고 싶구나.
기쁨아, 나랑 놀자.
나 바쁘시게?
아, 기쁨아, 나랑 놀자.
내가 시간이 없으시게. 아, 너무 시게.
아, 진짜.
이 팔,
나랑 놀자니까.
아니.
네, 그래요. 코미디언은 상상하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거예요.
아하, 근데 선생님, 아, 이야기가 전부 재밌는데 어떡하죠?
왜?
아무래도 기쁨이는 친구들의 우정 이야기가 제일 재밌는 것 같은데요?
어? 그래요? 그러면 친구 이야기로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드디어 나에게도 이런 날이 왔으시게.
어? 뭐야? 어디 갔지? 와! 아, 이거 없으면 무대에 못 올라가는데? 아, 어떡해.
짜잔!
옐언니 코미디언 데뷔 축하하시게.
와, 이게 뭐예요?
옐언니가 한수지 캐릭터를 더 잘 살릴 수 있게 우리가 공주님 망토를 준비했어요.
너무 감동이잖아요. 감사합니다. 저 무대에서 진짜 열심히 할게요.
기대할게요.
네?
어? 이제 올라가야 돼요. 우리 그럼 다 같이 화이팅하고 올라갈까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안 맞네. 나만 내렸네. 안 맞아. 금쪽 유치원 친구들 나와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오!
저는 홍기쁨이라고 하는데요.
그래, 우리 기쁨이.
나 귀해 기쁨에
자, 우리 사랑이도 인사해볼까?
안녕하세요. 저는 사랑이입니다. 대헷 대헷 사랑이 파워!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자, 우리 오늘 금쪽 유치원에 새 친구가 전학 왔어요. 우리 새로운 친구도 자기소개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전 한수지라고 하고요. 수지 도도에 새침해 귀엽기까지 해. <laughs>
선생님, 수지 말려야 될 것 같아요. 수지야, 왜 그래?
수지, 오늘 수지 맞아서 그래요.
애드립 치고 너무 좀 별론데요. 아, 저 한 카트라도 더 나가려고.
아니, 그나저나 홍기쁨, 너 주말에 시간 있어?
왜 근데? 아무래도 기쁨은 오전에 피아노 갔다가 오후에나 시간이 좀 될 것 같은데요.
피아노? <laughs> 아니, 나를 위해 세레나데를 해주겠다는 거야, 뭐야? <laughs> 너도 참 미치겠다 진짜.
정신이 아닌데요.
잠깐만, 잠깐만. <clears throat> 여보세요, 아빠? 아, 기쁨이가 나를 위해서 피아노 연주를 해준다는데 그 최고급 그랜드 피아노 있지? 그거 준비해줄 수 있어? 알겠어.
야, 한수지, 기쁨이는 나랑 주말에 놀기로 했단 말이야.
무슨 소리야. 기쁨이 나랑 놀 거야.
아니야, 기쁨이 사랑이랑 놀 거야.
아니야, 한수지랑 놀 거야.
아니야.
나랑 놀 거라니까.
잠시만.
자, 기쁨이 상상 그만하고 수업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러시게?
네.
자, 오늘은 퀴즈 수업을 준비했어요. 첫 번째 퀴즈예요. 똥을 가장 사랑하는 대한민국 대표 어린이 프로그램은 무엇일까요?
TV 유치원!
정확해요. 두 번째 문제예요. TV 유치원에서 다양한 직업 세계를 체험하는 코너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옐언니가 만난 세계 옐만세!
정답이에요. 어때요? 이렇게 싸우지 않고 함께 즐겁게 노니까 즐거웠죠?
네!
우리 귀에 우리 소중해.
오늘 수업 끝!
안녕!
친구들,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러면 코미디언이 되고 싶은 우리 친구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잘 관찰하다 보면 캐릭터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
그리고 책도 많이 보고 메모하는 습관을 꼭 길러야 되시게.
무엇보다도 웃음을 주려는 마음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TV 유치원 친구들도 코미디언에 도전해보세요. 옐언니가 만난 세계 옐만세! 안녕!